안녕하세요. 상상시스터즈 언니입니다. 오늘은 교육 단어 및 사자성어 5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보고자 합니다. 해당 단어들을 면접, 집단토의, 수업나눔 손 부분에 사용하시면 여러 마디의 말보다 임팩트 있는 답변을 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, 디딤돌입니다. 디딤돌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도와주기 위한 중간 단계의 돌이라는 뜻입니다. 학생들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디딤돌 같은 교사가 되겠습니다 등 포부를 나타내시거나 교사의 역할을 이야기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마중물입니다. 마중물은 옛날 시골 마당의 수동 펌프에 물이 나오지 않을 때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펌프 위에서 붓는 물을 의미합니다. 이것을 학생과 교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학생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성장할 수 없다는 것이겠지요. 교사의 한마디의 말, 교사의 작은 하나의 행동이 학생들을 바뀌게 할 수 있고 학생들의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의미에서 사용하시면 적합하실 듯 합니다. 세 번째, 교학 상장입니다. 스승은 학생에게 가르침으로써 성장하고 제자는 배움으로써 진보 및 성장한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. 교육이라는 것이 학생만 국한되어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스승과 제자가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네 번째, 줄탁 동시입니다. 알 속에 병아리가 껍질을 깨뜨리고 나오기 위해 껍질 안에서 쪼는 것을 줄이라고 하고요. 어미 닭이 밖에서 쪼아서 그 껍질을 깨뜨리는 것을 탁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행해질 때 병아리가 비로소 껍질을 깨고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즉, 병아리는 학생, 교사는 어미닭이라고 생각하고 교사와 학생의 상호작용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면 좋을 사자성어입니다. 다섯 번째, 등고자비입니다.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서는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자성어인데요. 다른 말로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일을 하는데 차례로 밟아서 일을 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즉, 신규 교사로서 천천히 하나하나 배워가는 자세를 강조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5개의 교육 단어를 설명해 드렸는데요. 잘 활용해 보시고요. 반응이 좋다면 2탄으로도 한번 또 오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